할렐루야. 예수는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하는 사랑하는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있었죠? 예, 여러분 어떻게 지냈어요? 예, 시험이 끝났습니다. 그렇죠? 시험 끝났죠? 주여, 우리 수고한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고생 많이 했어요. 시험 보느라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정말. 시험 보다가 시험 들 뻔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을 건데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줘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모시고, 자, 한 주간 여러분 뭔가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 시험도 보고 또 목사님도 목사님 개인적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세상에 목사님 힘들었다 얘들아. 왜 힘들었냐면 막 중등부 설교 준비 다 해놨다가 또 고등부 설교 준비하라 해가지고 또 그거 준비했다가 또 마지막 인사하라 그래가지고 또 마무리 설교 준비했다가 뭐 설교 준비를 이걸 뭐 세계 부서 하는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이거 뭐 질청연부 했다가 목사님 개인적으로 엄청 혼란스러워. 목사님 혼란스러워. 목사님도 막 인간인지라 화가 나더라고. 에이씨 못해보겠네. <laughs> 이거 뭐 막 헷갈린 거야 하면서. 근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내가 우리 부곡교회 처음 왔을 때, 여러분 제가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달에 부곡교회 처음 왔다는 사실을, 나보다 더 오래 다닌 친구들도 있는 거 다 알아. <laughs> 그런데 <laughs> 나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등록했어. 등록교인 되고요. 이천십육 년도 기억해 주길 바래. <laughs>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달에 와가지고 세상에 목사님 있잖아요. 이 교역자가 오면 주보에 교역자 왔다고 이렇게 이름을 써줘요. 누구누구 목사님 오셨어요. 이렇게 써준단 말이에요. 써주는데, 근데 나는 주보에 이름도 안 나갔어 아직. 여기 몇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이름도 안 나갔는데 나보고 나오래, 교회를. <laughs> 교회 나오라 그래가지고 일 빨리 배우래 목사님한테. <laughs> 그러니까 왜 모르는 놈이 막 이렇게 교회 왔다 갔다 하거든 목사님. 모르는, 주보에 아직 광고가 안 나갔어. 부임 인사가 안 나갔어. 그런데 역대 아마 내가 최초가 아닐까. <laughs> 그리고 막 목사님 막 돌아다닌 거예요. 엄청 막 빨리빨리 막 돌아다녔어요. 미치는 줄 알았어. <laughs> 아무튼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제가 부곡교회 중등부 처음 와서 했던 설교가 있어요. 우리 저랑 좀 오래되신 선생님들은 기억을 못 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십이월 달에 이제 첫 설교를 했는데 그때 시편 이십오 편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증거를 했어요. 네. 시편 이십오 편 이십일 절. 자, 목사님 모시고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May, 자 따라하세요. May integrity and uprightness protect me because my hope is in you. 그래, 아, 글로벌 시대니까. <laughs> May integrity and uprightness protect me because my hope is in you. 아, 목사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 기억이 있어요. 목사님이 유일하게 암송한 영어 단어야. <laughs> 그때 많은 선생님들 보고 그랬지. 오, 영어 좀 하는데 <laughs> 막 이랬는데 유일하게 다른 거 물어보면 하나도 몰라. <laughs> 유일하게 외우는 거예요. 유일하게 외우는 거. 자, 그런데 목사님이 가장 심도 있게 묵상한 단어가 뭐냐? 바로 integrity라는 단어예요. Integrity. Integrity라는 이 단어는 우리나라 성경으로 번역할 때 성실 혹은 정직으로 번역을 했어요. 성실 혹은 정직. 그런데 이 integrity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게 뭐냐면, 자, 목사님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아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아멘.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멘. 우리가 이 integrity라는 단어를 묵상할 때, 그래, 내가 사람 앞에서도 성실하고 사람 앞에서도 정직해야 되지만, 그런데 신앙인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도 성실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도 정직하고, 이런 삶의 모습을 반드시 지킬 수 있는 우리 하이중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엄청 중요해. 목사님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 여러분, 목사님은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좀 살아왔던 시간들이 있어요. 어떤 걸 기준을 갖고 살아왔냐? 그래, 사람들과 시간 약속하면 꼭 지키자. 시간 약속하면 내가 조금이라도 빨리 가자. 시간 약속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 앞에 갔을 때 정직하게 행동하자. 이게 목사님 좌우명처럼 있는 거예요. 좌우명처럼. 그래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나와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까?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세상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같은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대표적으로 우리 부장 선생님. 우리 부장 선생님은 참 저랑 시간 약속하면 한 번도 오신 적이 없어요. 오히려 더 빨리 오셔가지고 저를 기다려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는, 목사님도 그렇게 살아왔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들을 어떻게 축복하실까? 목사님 그걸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계속해서. 그런데 우리 부장 선생님뿐만 아니라 목사님과 동역했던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요. 목사님과 동역했던 선생님들이 이 기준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몸부림을.
내가 사람 앞에서도 성실하게 시간 약속 지키고 또한 정직하게 생활하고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과 더욱이 함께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할 때 이런 성실과 정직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 그런 노력들을 목사님 볼 때마다 마음 가운데 큰 감동을 받고 또 목사님 위로와 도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중등부 이제 삼 년을 지도했어요. 삼 년을. 삼 년을 지도했는데 참 목사님 뒤를 돌아보니까 부끄러운 게 많이 있더라고요. 먼저 우리 선생님들, 예, 못난 목사님 만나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아, 목사님은 이게 한번 또 피리 받으면 막 밀어붙이는데 선수거든. 그래서 목사님 다음 주에 하면 안 돼요? 그럼 목사님 또 안 돼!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예, 그냥 이번 주까지 하시죠. <laughs> 그러면 날밤을 새가지고 막 해요. 선생님. 날밤을 새가지고 목사 잘못 만나가지고 막. 여러분 이제 자유롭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좀 자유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아, 목사님 가슴 가운데 평생의 좋은 동역자다. 이 기준을 꼭 목사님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의 사역이 가능했어요. 아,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목사님 사역 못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목사님이 과중한 업무에 막 시달리고 막 여러 가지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유일하게 중등부 오면 힘을 얻는 거예요. 목사님이. 중등부 와서 예배드리면 우리 친구들 얼굴 보면 목사님 힘을 많이 얻었어요. 여러분 그런 좋은 동역자 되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좋은 동역자로서 또 다른 좋은 동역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준들을 꼭 지켜나가야 됩니다. 아멘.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이 성실과 정직의 기준을 절대로 놓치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 여러분, 사람은 누구를 바라보는가? 누구를 바라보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목사님 바라보면 우리 친구들 실망 많이 할 거예요. 세상에 어제 목사님 좀 잘 나가잖아. 아무도 반응도 없고. <laughs> 목사님 좀 잘 나가. 절대로 믿지 못하겠어. <laughs> 딴 데 가서 소문내지 말아라. 저 목사님 막 자기가 혼자 잘 나간대. 막. <laughs> 근데 일청년부 목사님이 지금 가서 하고 있어요. 일청년부도 겸임하고 있는데, 근데 세상에 어제 주보가 나왔어. 여러분 이제 다 들었죠? 저 이제 가게 되는데, 근데 일청년부 회원들은 내심, 내심 있잖아. 내가 오길 바랬나 봐. 그래가지고 막 애들이 와가지고 어제 막, 막 그러는, 그러는 거야. 막 애들은 아니지, 선생님들이야 너희한테는. <laughs> 선생님들. 아, 목사님 그러게요. 막 그러는 거야 나한테. 목사님 그러게요. <laughs> 처음으로 청년부 좋았는데. <laughs> 우리는 어떡하라고. 얘들아, 어제 총회였어요. 총회. 얘들아, 지금 총회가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지금 막 이러는 거야. 인간 김성규 바라보면 그렇게 실망하는 거예요. 인간 김성규 목사 바라보면 그렇게 좌절하는 거예요. 그런데 김성규 목사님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보면 여러분, 사람에게는 소망이 생긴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 바라보면 실망해요, 여러분. 나는 잘해준 게 없거든. 솔직히 너희들한테도 그래. 미안해요. 잘해준 게 없어요, 목사님. 아무리 생각해도 잘해준 게 없어. 그래서 뭐 실망할 것도 없지, 우리 친구들. <laughs> 잘해준 게 없으니까. 근데 아, 김성규 목사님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보면 여러분, 그리고 제가 선생님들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보면, 우리 친구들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보면, 그 사람 보면 실망하지만 하나님 보면 소망 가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이 두 가지를 꼭 지켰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마지막 당부의 말씀. 성실하고 정직하게 이 세상과 하나님 앞에 살아가라. 두 번째, 사람 바라보며 실망하지 말고 그 사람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한 손길을 바라봐라. 그렇다면 세 번째는 어떤 결론을 내리겠는가? 그래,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야. 아멘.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야. 하나님 내 삶을 선하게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야. 이걸 믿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어떤 사람은 목사님 고등 가서 어떡하려고 그래? 지금 막 목사님을 잡아먹으려고 막 그렇게 있는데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야, 그게 아니고 목사님을 넘어서 일하신 하나님, 여러분, 그리고 이미 우리 인생을 디자인하신 하나님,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 하나님 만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사람 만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 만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어떻게 만나냐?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아멘. 그러하게 우리 중등부는 예배의 자리 절대로 놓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너무나도 좋잖아요. 세상에 이렇게 좋은 만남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좋은 만남을. 응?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이 만남의 끈을 절대로 놓치지 말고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잘못된 부분에 있다 할지라도 서로 그렇게 용납하면서 살아가는, 미안합니다. 아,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